벤츠 투명 코팅 시공 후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는 엔진 바닥면 부분이고요. 여기 홀 속에는 투명 코팅제와 이너왁스를 해서 안쪽 시공이 되었습니다. 벤츠 차량 같은 경우는 lower arm, end, knuckle 모두 알루미늄 부품이 사용되었습니다. 알루미늄 부품의 장점은 현가 하질량을 줄여서 승차감 좋아지고 연비 좋아지죠. 여기 바닥면 쪽인데요. 바닥면 쪽을 이렇게 보면 사실상 언더코팅은 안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차체 속에는 방청제가 흘러 넘칠 때까지 시공이 되어서 나오고요. 그렇다고 벤츠 차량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 부식이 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저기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서스펜션 있는 부분인데요. 서스펜션 볼트라든가 너트 이런 부분에도 부식이 되는 경우 있습니다. 투명 코팅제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하부 면적 백 퍼센트를 코팅할 수 있습니다. 여기 뒤쪽 휀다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방진 매트 시공이 되었습니다. 방진 매트 시공 끝나고 나서 신슐레이터로 다시 한번 시공을 하죠. 볼트, 너트, 바닥 겉면, 바닥 속면 모두 시공을 해도 차량 수리하는데 문제 없고요. 무상 수리 받는데도 지장 없습니다. 투명 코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공을 하고 나면 사실상 눈길 주행을 한 후 하부 세차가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투명 코팅 장점을 보겠습니다. 투명 코팅은 코팅제가 투명하기 때문에 코팅한 속면에 녹이 나면 육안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닥면 색상을 바꾸지 않아서 신차 그대로의 모습으로 보존할 수 있고요. 코팅나라 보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팅나라는 주행 중 사고나 부품 교환, 바닥 긁힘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어도 십 년 동안은 무조건 무상 시공되니까요. 보증 문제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코팅나라 검색을 하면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